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아, 여기 춘천인데요. 원주서 한 사십 분? 차 갖고 오니까 사십 분 딱 걸리네. 차도 안 막히고. 제가 와, 왔다 간 지가 꽤 오래됐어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여긴 뭐 고기 꺼먹는 곳인가? 저기서 들어온 입구인가 봐요. 저 앞으로, 앞으로 가야 되는데 앞으로 안 가고 여기. 뭐 여기 절에 대한 역사는 전 몰라요. 근데 이렇게 저기 입니다. 여기 뒤에 저기 소나무들이 많네요. 소나무가 우리 대한민국 소나무는 알아주잖아요. 그쵸? 뭐 여기도 꽃이 있는데 무슨 꽃입니까? 저는 몰라요. 대웅전, 음, 춘화루 설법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요. 여기 여기 절에 와서 처음 영상 찍어봅니다. 저는 절 영상 한 번도 안 찍, 안 찍어봤거든요. 자, 이제 또 봬요.